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부동산 뉴스 한 번 더 읽어드릴 텐데요. 기사 제목은 이래요. 삼 기 신도시 토지보상 잡음 제이의 대장동 사태라고 하는데, 일단 뭐 삼 기 신도시가 이제 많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요즘은 이제 보상이 이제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반발이 많이 있죠. 토지 보상은 개발이익을 배제하고 평가를 해서 보상금을 주는 걸로 돼 있는데, 개발이 돼 있는 구역의 바로 옆에 그 구역들, 그러니까 이제 개발되지 않는 구역들은 토지 보상 대상이 되지 않지만 개발구역 바로 옆에 있다는 이유로 시세가 상당히 뛰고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까지도 뛰고 있는데, 정작 그 개발구역에 있는 토지들은 토지 보상을 할 때 공익사업법상으로 개발이익을 넣지 않고 보상금을 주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업구역에 있는 분들은 나는 개발이익 없이 보상금을 받고 나왔는데 내가 기존에 뭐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거주를 하거나 영업을 하려고 하면 그 필요한 기반 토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사한 지역에 옆 동네 가가지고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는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해 가지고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 보면요, 삼 기 신도시 관련해서 청원이 올라온 게 있는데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장동 사태에서도 볼 수 있듯이 토지주는 평균 이백오십만 원의 헐값 보상을 받고 강제로 토지를 빼앗겼는데, 토지보상법에서는 개발이익을 토지주한테 주지 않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 그로 인해 창출된 개발이익은 기득권층에 돌아간다. 이 현실이 개탄스럽다라고 하시면서 이분들은, 이분은 이제 고양 창릉, 창릉지구 쪽에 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이쪽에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 여기 이 구역엔 정작 땅도 없는 고양 도시관리공사, 경기도 주택도시공사 등이 역세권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갈등을 빚고 있는데, 토지주 입장에서는 내 땅 빼앗겨가지고 서로 먹기 위해 싸우는 제이의 대장동 사태로밖에 안 보인다 라고 썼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문제가 되긴 해요. 어, 공익사업법상으로는 공익사업을 위해서 토지를 수용을 할 때는 토지 수용 대가를 분명히 주게 돼 있고, 다만 개발이익까지 주게 되면은 그거는 사실은 땅 투기를 이제 부추기는 꼴이 되기 때문에 개발이익은 주지 않고 기존의 현황대로 토지 보상을 하고, 다만 거기에 이제 그 주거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거이전비, 그리고 주거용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주정착비, 그리고 사시는 분들이 이사 가셔야 되니까 이사비 등등 이런 사회보상금을 별도로 주는 걸로 해가지고 좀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 등은 많아야 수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게 땅이라고 하는 게 뭐 지방도 마찬가지겠지만 수도권 같은 경우는 한 번 몇 평당 뭐 몇천만 원 되는 경우가 상당히 있죠. 거기에 소위 말해 개발이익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몇십 프로는 됩니다. 평당 가격에. 그럼 그걸 몇십 평, 몇백 평 하게 되면 수억 원 이상 차이가 나는데, 사업구역이 아닌 그 구역들은 개발이익이 완전히 반영이 돼서 땅값이 막 오른 상태에서 사업구역 내에 있는 분들은 그 개발이익이 반영되지 않은 보상금만 주고 거기에 조금 아, 그 개발이익 대신 한 수천만 원에 달하는 뭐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 이사비 등을 준다라고 해서는 완전 보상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공익사업으로 해서 땅을 수용한다고 한다면은 완전히 보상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이게 땅 투기하려는 게 아니라 몇십 년씩 이제 여기서 농사도 짓고 살기도 하고 영업도 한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내 땅 뺏겼는데 그 땅 뺏긴 돈 가지고 주위의 동네 이사도 못 가고 훨씬 더 이제 상황이 안 좋은 곳으로 이사 가야 되는 거고, 정작 내 땅 가지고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고양도시관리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 이런 시행자들이 서로 이제 노른자의 땅을 가지려고 쟁탈전을 하는 걸 보면서 이게 환장할 노릇이죠. 답답한 노릇이죠. 이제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다음 또 감정평가 문제가 있어요. 어, 공공주택지구 전국연대 대책협의회라는 단체가 있다고 하는데, 이 토지보상 관련해서 피해를 본 원주민들이 같이 모인 단체인 모양이죠. 여기서 문제를 제기하는 게 엘에이치가 시행을 하는 경우에 감정을 하잖아요. 이제 감정을 할 때 LH 출신 감정평가사들이 있는 감정평가 업체들이 감정을 해서 감정가가 너무 낮아진다라는 이제 소위 말해 전관예우 아니냐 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 사실 추정이긴 하지만 그럴 수 있는 거고, 더 문제는 감정평가를 할 때 아주 보수적으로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시행자가 엘에이치인지 뭐 지에이치인지 뭐 기타 지방자치단체 도시관리공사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시행자들이 있을 때는 감정평가를 해가지고 토지주에게 나 얼마를 주겠습니다 먼저 협의를 제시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뭐 수용재결이라든가 뭐 이의재결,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 쭉 가는 절차가 되는데, 처음에 그 협의보상 가액이 이제 처음에 스타팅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도 얼마나 올리냐 많이 하는 건데, 낮추면 낮출수록 더 이제 보상금으로 나가는 금액이 적어질 거고 시행자의 수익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협의보상 금액을 평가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 협의보상가액을 평가할 때 이 시행자 어, 감정평가 업자들, 업자들에게 감정평가 수수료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수수료 누가 줘요? 시행자가 줍니다. 그러니까 감정평가 업자는 그 시행자 쪽에 유리하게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뭐 중립적으로 국가가 주면 되는 거 아니냐 뭘 하겠지만, 감정평가 업자들이 가장 큰 수입이 뭐냐면요, 이런 대규모 보상, 그 개발 사업을 할 때 보상금을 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한 명, 두 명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대규모로 하게 되면 자기들의 소위 말해 밥줄이 시행자 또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니까 아무래도 그쪽에 유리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감정평가 수수료를 주민들도 이제 일부 부담하게 한다든가 해야 되는 거고, 뭐 지금 현재 제도로는 뭐 수용되는 구역 내에 토지 소유자의 과반수, 그다음 면적의 과반수, 이 and로 해가지고 추천을 하게 되면 주민추천 감정평가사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주민추천 감정평가는 이 주민들이 감정평가 수수료를 부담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감정평가업자들이 대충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아무리 많이 해도 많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공익적인, 공익사업법상 토지 수용 아닙니까? 공익적 의미니까 감정평가 수수료는 다 국가가 중립적으로 부담하게 하고 추천을 이제 우리 주민들이 하게 한다든가 해가지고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구조적으로 감정평가 금액이 낮아지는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어, 청와대 국민청원에 나온 문제도 있고, 나는 개발이익도 없이 땅을 뺏긴다 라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 감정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거는 제도 개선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공익사업을 위해서 토지 수용을 하는 거는 토지주의 의사와 상관없이 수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보상이 주어져야 되는데 현재의 체제로는 미약하다. 뭐 좀 과감하게는 개발이익을 주는 것도 이제 어, 검토를 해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발이익을 주면 투기가 이제 성행하는 거 아니냐 하겠지만 지금도 투기 방지 많거든요. 뭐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계획 인가 저 인가 후에는 아예 뭐 거래가 안 되고, 재건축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뭐 거래가 원칙적으로 안 된다든가 이런 투기 방지 대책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원주민들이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는 원주민들에 대해서는 개발이익도 반영해 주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감정평가 부분에 관해서는 감정평가 수수료를 주는 주체를 국가로 한다든가 지방자치단체 공익적인 금액을 주는 걸로 하고, 선택을 주민들이 좀 더 선택에 있어서 자기들이 참여를 많이 할 수 있게 하는 제도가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